비가 와서 오빠랑 내 거 커피 사러 가는 중. 어떻게 골릴까 고민이 된다. <laughs>
왜, 왜 돌아, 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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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지 마, 돌지 마, 돌지 마. 일로 와, 일로 와.
해솔이 아빠 잡아봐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돌아.
해솔이 아빠 잡아봐라.
와, 또 한 바퀴 돌았어요? 너무 이뻐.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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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솔이를 이쪽으로 방향을 바꾸는 거. 엄마? 엄마?
아, 방향 조절도 돼, 이제.
엄마? 아이고 좋아. 뭐야? 컴퓨터, 컴퓨터 켰어?
응.
어떻게?
응?
어떻게 켰어?
뭐?
아니 바로 켰었어.
응. 모니터 잠깐 안 나와서 내가 바로 수정했는데?
역시 기계공학과야? <laughs>
성공 아니야, 이건?
오씨, 기계를 일단 잘 다루니까 오씨 너무 시시했나?
응. 뭐 시시하지.
젠장.